금오산 인근 휴양림 펜션 같은 원룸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gusasa 입니다. 보증금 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십칠만 원. 하루 육천 원이면 생활 가능한 초저가 원룸. 와, 원룸에 편백나무 우물 천정이라니. 요즘 귀하디 귀한 친환경 편백나무 인테리어. 도배, 장판, 조명 교체된 넓은 방. 채광 좋은 분리형 베란다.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환기창이 설치된 주방. 넉넉한 샤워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환기창이 설치된 욕실. 보증금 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십칠만 원. 금오산 인근 일 년 살기 하면 딱 좋은 펜션 같은 원룸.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올여름 휴가는 구미에서 고고! 구미가 당긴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